주님 말씀하시면
제 마음은 굉장히 부담이 되었고 어려웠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그동안 계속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하나님, 주님께서 원하신다면, 주님께서 그렇게 행하신다면 순종하기를 원합니다. 특별히 이 브릿지 오브 아프리카 사역을 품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던 마음은 성령의 이끄심 안에 순종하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그때부터 저는 이 브릿지 오브 아프리카 사역을 준비하면서 특별한 계획을 잡지는 않았습니다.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곳에 있기를 원했습니다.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행하기를 원했습니다. 우리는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환경이 no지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오케이 할 수 있는, 흩어져 있는 수많은 무슬림 디아스포라, 그리고 이 서북부 아프리카의 수많은 무슬림들 사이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이 시간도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께 예배하는 그런 꿈을 꾸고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는 그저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고 나간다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. 이 귀한 사역에, 이 중보 사역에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거 축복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일은 중단 없이 끊임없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세워지고 이 땅 가운데 복음의 증거자가 세워지고 또 이 땅 가운데 자기의 종족을 위해서 믿지 않고 죽어가는 수많은 가족과 친족과 종족을 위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전도자들이, 교사들이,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. 우리가 동일한 꿈을 꾸고 동일한 비전을 가지고 이 사역에 함께 동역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, 비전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.
주시고 하나님, 이 공동체가 내년부터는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앞에 1대1로 하나님 사람들을 양육하며 멤버 케어하며 또한 양육하며 또한 그들을 함께 온전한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아버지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, 하나님의 살아계심을, 하나님 온전하심을 선포하며 증거할 수 있도록, 하나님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. 이끌어 주시옵소서.
아버지 하나님 앞에.
아버지 하나님 앞에.
하나님.